3구입니다.
아, 햇빛이 너무 쨍쨍 찌네.
아, 오늘 아주 겨울철이네. 제가 먼저 이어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이걸 보드를 타고 안전하게 타는 법입니다. 내려가서 턴을 조심스럽게 하고
물이 있어서 안 돼.
촐랑촐랑거리면서, 아! 이게 뭔가요? 아, 다시 돌아갔네요. 안전하게 타는 법이 이건가요? 자, 여기서 아까 했던 대로 그냥 이렇게 내려가주면 아, 이게 뭔가요?
아, 저거 물 때문에 안 되는데.
뭐가?
아, 저거
물 좀 치울게. 왔습니다!
방금 물개를 치우고 갔는데, 물개가 아주 안 없어졌어. 아, 놀다 보면
자, 킥보드 내려가는 법입니다. 아, 이거
여기서 한 발짝만 가면 형을
내려가는 방법 알려주시죠.
그때 가르쳐주세요.
다시.
먼저 이렇게 걸치시고 발을 이렇게 하시고 한 번에
하시면서 한번 내려갈 때 한번 굴러주셔도 됩니다. 아, 완벽한 한 바퀴.
완벽하지 않습니까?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햇빛 너무 세서 이거 동영상은 못 찍겠는데? 이렇게 영상은 못 찍겠어요!
나는 방금 진짜 넘어질 뻔했어. 경사면에서.
저기요.
턴할 때 이렇게 될 뻔했어. 전에 뒤에 물기 있어가지고 드리프트 했는데 쩔었지?
그때
짱 무서워서 와! 진짜
영이 그때 머리 걸릴 뻔했어.
아, 턴 실패.
저쪽으로 가시죠.
에? 에? 자동 반경이야! 아이씨. 왜 딱 빨리! 자. 봐라, 봐라. 보드 주시죠? <coughs> 괜찮아요?
안 맞았어.
시작!
한번 나 죽어버렸어.
아! 보드는 잘했네요. 위에 찍고 내렸어. 찍고 내려오는 기술 여러분들 아시죠?
저기 형들.
보드 같은 거 없어. 찍고, 아. 보드가 찍고 내려오네요. 오케이. 출발. <coughs> 찍고, 아! 점점 돼가고 있지만. 빨리. 힘들어.
힘들어.
힘든가요? 아버지를 생각해.
아파.
힘내. 찍고, 아! 어, 뭐야? 어, 찍었는데! 경사면이 너무.
우와.
어, 찍었나요? 아. 오, 찍었습니다! 아, 여기도 찍어야죠. 오, 찍었어요!
아! 찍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까 약간 톡 하고 내려가자. 시작.
우와!
아, 어터.
아니, 원래 이걸 시켜야 돼.
어. <laughs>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걸쳐야 돼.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간다. 이거를
이렇게 쭉.
뒷부분을 좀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지.
야, 이러다가 여기서, 야, 화영아, 이러다가 여기서 가봐. 그냥 이러고 있다가 가봐.
아!
찍기를 보여주셔야 되는데.
발 조심하세요.
에? 아! 발 찍힐 뻔했어. 이제 저 좀 할게요. 하고 놀게요.
이제 동영상을 보면 마실 것 같아요. 동영상을 마실게요.
마실 겁니까? 뿅.